조국 힘내라. 오늘도 법정에 출두해 공판 마치셨다. 여전히 이리 거악과 싸우느라 힘드신데 또다시 생채기 내는 발언들 없길 바란다. 조국 정경심 무죄. 박성민. 오늘도 일 심 공판으로 법정에 나간 조국 전 장관님. 이 년째 일 심 재판만 하고 있습니다. 많이 힘겨워 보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은 거의 항상 사십 퍼센트대를 유지하는데 민주당은 그만큼 올라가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? 평소에는 개혁 등에 미적거리다가 선거 때 뭔가 질책을 들을 때만 되면 조국 핑계를 대고 빠져나가려 한단 말입니다. 위기에 빠졌을 때 함께 힘을 모아주는 의리는커녕 툭하면 가뜩이나 혼자 모든 짐을 다 짊어지며 고통을 감내하는 사람에게 생채기나 준다 이거지요. 눈 가리고 아웅하기 격이지 유권자들이 설마 모르겠습니까? 그간 지켜본 결과 이분은 반듯하고 언행도 바르며 남에게 해를 잘 끼치지 못하는 착한 성품의 소유자입니다. 그만 괴롭히고 힘을 모아주세요. 최소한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만큼은 회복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? 추신 김용민 의원 등 열심히 고생하는 처럼회 의원은 여기 민주당 비판에서 제외입니다. 정영화 교수.